예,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승진시험 대비 다중이용업소법을 담당해야 될 권동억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 강의에 앞서서 인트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영남대학교 법정대 행정학과를 졸업하고 대학원에서는 행정관리를 전공했습니다. 현 캠퍼스에서 다중이용업소법 및, 법 및 소방기본법 이걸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선 강의 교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의 구성은 지금 현재 다섯 단계로 되어 있죠. 자, 첫 번째 단계는 우리가 단원별 기본 내용입니다. 당연히 기본 내용을 올바로 이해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파트가 기본 내용, 단원별 기본 내용이죠. 그리고 단원별 핵심 요약 부분은 기본 내용을 핵심적 내용만 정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정리할 때나 아니면 단원별로 공부가 난 후에 이 파트를 이 기본 내용이 무엇인지 파악할 때 이 내용 가지고 정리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적중 오엑스 문제는 뭐 간단한 오엑스 문제 통해서 자신이 기본 내에서 배운 내용, 기본 실력을 점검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적중 예상 문제는 객관식 문제 연습이죠. 자, 그리고 특히 뒷부분은 기출 문제를 넣어서 최근 문제의 경향을 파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다중이용업소 법령, 전체 법 조문이죠. 이걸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법률에 따라서 그때그때 시행령, 시행규칙을 넣어서 조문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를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게 되면 한 내용 가지고 몇 번 보냐? 다섯 번 정도 정리하게 되는 셈입니다. 이 중에서 다른 일 파트, 이 파트, 이 부분만 기본 강의 내용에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 사, 오는 각자 여러분 정리하셔서 나름의 실력을 키워야 되겠죠. 그래서 강의 내용 진행은 기본 내용 및 적중 오엑스 문제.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본 강의는 한 이십이 강 내지 이십삼 강 정도, 이 정도 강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법령 개정사항은 자, 추후에 자, 이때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작년 기출문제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장 총칙 파트. 이 부분은 다중이용업소에 대한 용어 정의죠. 다중이용업소, 이것이 아닌 것. 자, 다중이용업소에서 면적이라든가 아니면 층수라든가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한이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다중이용업소가 아닌 것, 맞는 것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제과점 영업의 경우는 자, 지상 일 층이 아닌 이 층 이상이다. 여기 설치하면 바닥, 영업장으로 상하는 바닥 면적 합계가 얼마? 백 제곱미터 이상일 때 다중 이업소입니다. 그리고 지하층에 지하에 설치된 경우 면적이 육십육 제곱미터 이상이 되겠죠. 자, 이걸 가지고 이때 나온 문제가 다중업소가 아닌 것 찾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장에 대해서는 안전관리에 관한 기본계획이죠. 이 부분은 어쨌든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본계획과 그 다음에 집행계획을 구분하는 문제가 가장 전형적 형태죠. 삼 장. 자, 허가관장의 통보에 관한 사항입니다. 허가관장의 통보사항, 자, 등에 대한 부분이죠. 그 중에서 허가사항에 대한 통보는 허가한 날부터 십, 자, 이때 우리가 바로 사 일 이내 관할 소방본부장, 소방서장에게 통보할 부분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변경사항의 통보, 자, 삼십 일 이내 이때 통보하는 것하고 상대적으로 구분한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소방안전교육 교과 과정에 자, 들어가지 않는 것. 그 다음에 소방안전시설에서 <clears throat> 편한설비가 아닌 것 나왔습니다. 자, 비상구는 편한설비가 아닌 별도의 이때 우리가 안전시설입니다. 그다음에 비상구 설치 기준. 그 다음에 피난내 영상물 상영 대상. 그 다음에 안, <clears throat> 안전시설 등에 대한 세부 점검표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세부 점검표에서 누전기 차단 설치 위치 확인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설치 위치 확인하는 것은 피난 안내도 설치 위치를 확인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바로 자, 누전기 차단기 이 부분은 작동 여부를 확인하는 시 이때 우리가 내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사 장이 화재배상 책임보험, 책임보험에 대한 보험 금액이 어쨌든 이천십팔 년도 법령 개정이 이루어졌죠. 자, 그래서 이때 이 보험 금액, 이 부분 아래이겠죠. 이 부분은 보니까 십팔 년도 나온 문제고 십구 년도는 자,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 장이 자, 안전관리 기반 조성입니다. 자, 이것은 화재 위험 평가 결과, 자, 조치 명령에 관한 부분입니다. 자, 조치 명령과 여기에 따른 자, 손실보상에 관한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평가 대행제에 대한 행정처분에 관한 부분. 그 다음에 제육 장은 보칙 및 벌칙입니다. 과태료 부과 일반 기준에 관한 부분이 나오고 이행강제금 부분이 나오죠. 어쨌든 제 벌칙에서 두 문제나 출제됐습니다. 이행강제금은 우리가 바로 조치 명령을 전제로 해서 나오는 것이 이행강제금이죠. 자, 이행강제금은 자, 천만 원 이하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금액으로 봤을 때 개별 기준은 이백만 원, 육백만 원, 천만 원. 자, 기준 가지고 구분해야 되겠죠. 자, 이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것이 이행강제금 관련 자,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다중이용업법 기출문제는 비교적 평이한 형태의 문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학습 방향, 고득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에 충실해야 되죠. 자, 기본 내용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내용을 암기보다는 기본 내용, 핵심적 내용을 이때 이해하고 암기는 암기할 것만 암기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객관식 문제 연습이 필요하겠죠. 아무리 기본 내용을 잘 정리해도 실제 객관식 문제 연습 없으면 고득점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객관식 문제가 필요한, 연습이 필요한 것은 실력 점검을 해보고 비교 분석이죠. 문장 하나하나, 낱말 하나하나의 의미를 분석해서 어떤 부분에서 문제점이 있는지 그걸 가지고 자, 비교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객관식 문제 연습을 하고 난 후에 기본 내용을 보게 되면 아마 그 전에 정리되지 않았던 것이 확실히 체계적으로 아마 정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반복적 학습이 중요하죠. Practice makes perfect라 말이 있습니다. 자꾸 하게 되면, 연습하게 되면 이때 잘하게 됩니다. 그래서 꾸준한 반복적 연습이 중요하게 되겠죠. 그리고 항상 시험 직전에 법령 개정사항을 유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치기 며칠 전에 지금까지 최근에 있어서 법령 개정사항 없은지 다시 점검해서 만약에 정, 개정된 부분이 있으면 이 부분을 다시 정리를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강좌에서는 법령 개정사항에 있으면 이 내용을 첨부자로 올리거나 아니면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이때 이 부분은 나중에 자 보충해서 자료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다중이용업법 자, 인트로 자, 강의를 마치고 자, 좀 쉬었다가 본강의에 들어가겠습니다.